건설 중엔 포항종합제철 가운데 중후판 공장이 준공되었습니다. 여기서는 각종 슬라브를 처리해서 연간 33만 6천 톤의 중후판과 강판을 생산함으로써 연간 2천만 달러어치씩 수출하게 되었습니다. 포항종합제철 공장은 오는 73년 7월 완공 예정인데 이와 같은 세계적 규모의 큰 공장이 속속 건설되는 가운데 우리는 더 힘을 모아 국력을 배양해서 국내외 정세에 당당하게 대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수출 상품의 품질 향상을 위해 세계 우수 상품이 서울 수출정보센터에서 전시되었습니다. 이 전시회는 스코틀랜드의 합성섬유직물과 파크 만년필 등 국내에서 수입한 외국의 우수 상품과 우수 국산품 1136점이 출품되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일본, 중국, 멕시코, 벨기에 등 5나라 남녀 대표팀이 참가한 가운데 국제친선배구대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회 첫날 우리나라 여자팀이 멕시코 여자팀을 맞아 벌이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김영자, 유경화 선수 등의 활약으로 멕시코팀을 세트스코어 3대0으로 누르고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튿날 벌어진 남자부 경기입니다. 이날 우리나라 남자 상비군은 막강의 일본 대표팀을 맞아 여러 차례 동점을 이루며 선전했으나 아깝게도 3대0으로 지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 팀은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사치와 낭비 풍조를 쓸어내기 위한 사회 신풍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요즘 가정주부들도 이 운동에 나서고 있어 잘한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여성저축생활중앙회는 건전한 생활하기 단합대회를 갖고 거리에 직접 나서서 근면 검소하고 분에 맞는 생활을 하자고 호소했습니다.
특히 저축하는 습관으로 건전한 생활하기를 다짐하고 나선 이들 주부들은 물건을 사는 것보다 버는 걸 더 즐겁게 생각하자고 호소했는데 우리도 생활 주변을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당장 필요하지도 않은 값비싼 보석이나 옷감 등 상품을 함부로 사들이는 것은 삼가해야 할 일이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분수에 맞는 생활을 합시다. 무턱대고 외국 것을 좋아하고 가짜 외래품이나 밀수품을 사서 쓰는 것을 자랑으로 아는 사람들, 그 까닭을 알 수 없습니다. 아빠와 오빠는 퇴근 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십니까? 술이나 도박과 같은 것은 아예 삼가하고 되도록 여가를 가족과 함께 지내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분수에 맞는 성실한 생활로서 우리 살림을 복되게 하고 밝은 사회에 빛나는 나라를 건설합시다. 물속의 하마도 더위에 지쳐 있습니다. 올여름 복더위는 26년 만에 최고 기록이라고 합니다. 서울의 경우 최고 섭씨 36도 6분까지 높은 기온을 보여 상하이 도시 방콕보다 1도가 높았으며 아시아 10대 도시 가운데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얼음이 날개 돋친 듯 잘 팔리고 사람들이 밤잠을 못 이룰 정도로 무더운 날씨. 늙은이들은 숨이 턱에 닿는 듯 이런 폭염은 드문 현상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높고 습기가 많은 여름철엔 각종 수인성 전염병이 번질 우려가 많습니다. 따라서 물은 반드시 끓여 먹고 날음식을 피하며 수영할 때는 각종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불의의 사고를 미리 막도록 해야겠습니다. 창경원에 세 마리의 귀여운 새끼 꽃사슴이 늘어났습니다. 이번에 태어난 세 마리의 새끼 꽃사슴들은 붉은 갈색 바탕에 흰 점무늬가 촘촘히 박혀 있으며 키는 30cm 정도로 난지 2시간 만에 우리 안을 뛰어다니며 재롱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